2025년 초등학생 필독서 신간 꿀조합을 소개합니다. 코코보라를 포함한 4학년 추천 도서를 언박싱합니다. 기대하세요. 5위입니다. 코코보라 3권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미래엔아이세움의 코코보라를 통해 김은경 작가의 매력적인 이야기를 경험하세요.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화, 애니메이션의 즐거움을 누려보세요. 4위입니다. 2025 초등 필수 4학년 사회 필독서 세트 전 4권, 풀과바람. 10% 할인된 45,900원에 만나보세요. 4학년 사회를 완벽하게 대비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. 아이의 학습 능력 향상에 도움을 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3위입니다. 따끈따끈한 이세계 모험을 떠나볼까요? 타키포오의 이세계 여행사 7, 8, 9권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10% 할인된 가격에 즐거운 이야기와 사은품까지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이리저리 선긋기 놀이책. 삐뚤빼뚤해도 괜찮아요. 스쿨존에듀에서 선보이는 이 놀이책으로 아이는 자유롭게 선을 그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. 10% 할인된 가격으로 아이에게 즐거움을 선물하세요. 1위입니다. 바바북스 베이비아트북 흑백, 컬러 2종 세트로 우리 아기의 시각 발달을 돕고 정가보다 10% 할인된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